시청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 위치예요, 위치. 위치가 어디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위치. 시장하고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위치가 어디냐가 중요해요. 위치가 어디냐. 위치가 어디냐 한번 물어보세요. 위치가. 지금 시장 위치가 어디냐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위치로 볼 때는 어, 어떻게 보는 거예요? 지금 지수의 위치가 어, 지수의 위치가 높다 낮다로 보는 거예요. 현 시점에서 어, 이게 지금 높다 높다 낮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 위치예요, 위치야. 위치가 높다 낮다. 왜? 이걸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요. 왜? 여기가 왜? 왜 낮냐라고 했을 때는 위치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봐봐요. 이게 우리 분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 분석을 할 때. 자, 여기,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여기가 위쪽이, 위쪽을 뭐라 그래요? 여기가? 여기를 뭐라 그러냐? 고점. 여기는 뭐예요? 저점. 그죠? 여기 고점. 여기가 머리. 자, 여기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여기와 여기를 우리가 흔히들 얘기할 때 여기와 여기를 뭐라 그래요? 우리 기술적 분석으로 볼 때는 여기와 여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뭐라 그래요? 이쪽 구간과 일 번과 이 번 구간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아, 여기가 이걸 뭐라 그래요, 우리가? 흔히들 여기 일 번과 이 번을 뭐라 그래요? 봉이 봉 하나 섰다, 봉 두 개. 그래서 여기는 이 자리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쌍봉이라고 해요. 쌍봉. 쌍봉, 외봉, 이게 쌍봉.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죠? 쌍봉이라고 그러잖아요. 외봉, 일 번 봉과 이 봉, 쌍봉을 맞고 떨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있어요. 이제 지수를 여러분들이 예측할 때 우리가 지금 높고 낮으면 우리가 지금 공부했잖아요. 위가 높냐 낮냐라고 볼 때 이게 지금 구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구간. 이게 한 구간이라 그래. 한 마디라 그래. 이게 마디. 한 구간. 그죠? 여기가 또 한 구간. 우리가 잘 봐야 될 게 뭐라고 그랬어요? 자, 고점과 저점의 큰 그림에서 저점에 여기가 뭐예요? 중간값. 여기가 중간값이라고 그러잖아요. 여기가 기술적 반등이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지수가 떨어지면 어디까지 들어오냐? 이게 자연 반등이라 그래요. 여기 중간값까지 올라온 다음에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면 이게 머리를 만들어서 쌍봉을 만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게 쌍봉이라 그래요. 근데 여기 중간값에서 무너졌잖아요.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해요? 중간값에서 무너졌다? 못 올라갔다? 그러면 얘는 뭐라고? 이제 파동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파동. 자, 파동 적어봐요. 파동.
파동. 이제 파동이 만들어지는 거야. 쌍봉을 만들고 중간값에서 어, 올라갔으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 추세를 하나 만들면 삼천 장을 만들거든요. 근데 이 중간값에서 무너졌잖아. 그러면 무슨 파동을 만드냐? 하락 파동을 만드는 거야. 하락 파동. 하락 파동 해봐요. 하락 파동. 이게 파동을 만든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를 뭐라고 그러냐? 하락 파동이라 그래. 이거 여러분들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자, 하락 파동이라고. 이 지금 기술적 분석, 이 기술적 분석 안에 이제 뭐가 들어가냐? 이제 기본적 분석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 잘 봐요. 그래서 우리가 하락 파동이 들어온 거야. 하락 파동은 몇 파동까지 나오냐라고 했을 때는 거의 이제 이게 이 파동에 들어갈 때는 이제 엘리어트 파동이라 그래요. 하락은 삼 파가 나와. 하락은 거의 몇 파동? 삼 파동이 나와라고 그래요. 그래서 삼 파동이라 그래요. 하락은 몇 파동? 삼 파동이라 그래요. 삼 파동. 그죠? 이게 하락은 삼 파동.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이게 하락 삼 파동이라 그래요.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야? 지금 파락, 하락 파동이 하나가 나왔죠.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요? 한번 여러분 얘기해봐. 여기서 중요한 게 중간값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무너졌을 때, 요 고점과 저점이 무너졌을 때, 여기에 또 뭘 보라 그랬어요? 예, 뭐가 중요해? 이 구간하고 이 중앙, 이 구간에 뭐가 중요해요? 가장 중요한 중간값이 중요한 거야. 중간값. 그러면 요 언저리가 되겠죠? 여기와 여기에 중간값. 그럼 여기까지 뭐가 나와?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그죠? 이해됐나요? 근데 여기를 또 넘어가지 못하고 또 밀리다 그러면 깊게 또 빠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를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이게 뭐냐? 기술적 반등이라 그래요. 이게 뭐라고 하냐? 기술적 반등, 기술적 반등, 기술적 반등이라고 합니다. 기술적 반등. 예. 이게 뭐예요? 기술적 반등이 이 중간값이 또 중요한 거야. 근데 중간값이 못 맞는다 그러면 이게 뭐예요? 추세. 하락 추세라 그래. 이 고점, 요 고점, 고점이 어때요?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내려오는 거잖아요. 이제 추세를 만들어서 고점이 내려오는 거야. 그 고점이 내려온 거는 하락 추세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추세 자체가 깨진 추세라 그래요. 이걸 상승 추세가 아닌 하락 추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하락 추세의, 예, 하락 추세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락 추세. 그래서 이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지만 윗꼬리가 오늘 강하게 또 불었잖아요. 그러니까 위로 좀 무겁다는 얘기예요. 그냥 장대 양봉으로 막, 마감했으면 내일 한번 더 올라갈 수 있을 건데, 이게 요 이천오백까지는 또 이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래요. 거기서 못 넘어간다? 그럼 밑으로 밀려요. 근데 올라갈 확률과 못 넘어갈 확률을 봤을 때는 우리가 확률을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어, 미국 시장은 그 전쟁의 이슈가 지금 시장에 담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미국 시장은 아마 오늘, 오늘은, 어, 잘 봐야 될 거야. 오늘 또 미국도 딱 중간값에 있어요. 중간값 언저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을 밀리냐 안 밀리냐 요거예요. 야간 선물을 보면 요 자리거든요. 애들이. 이게 미국이에요. 미국. 이렇게 미국 보면 여기 어디냐 딱 중간값 언저리죠. 이렇게. 여기 보면 중간값 언저리를 좀 돌파했거든요. 근데 오늘 얘가 밀린다 그러면 얘도 무슨 추세예요? 추세 자체는 하락 추세예요. 하락 추세. 이렇게 머리가 세 개. 그래서 오늘 자리가 변곡점 라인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이 위로 갈 건지 밑으로 갈 건지. 근데 추세 자체는 얘들도 깨져 있는 기술적 반등의 구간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전장에 대한, 전쟁에 대한 부분들이 아직 반영이 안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선반영했어요. 먼저 반영이 됐고 얘들은 지금 반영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 대한 추세가 오늘은 변곡점이다, 이렇게 우리가 주식을 보는 거예요. 자, 이해했죠? 이게 뭐냐? 주식시장을 보는 우리가 예측하는 툴이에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주가가 무조건 떨어져요 라고 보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뭘 봐야 돼요? 어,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뭘 보라야겠어요? 이제 뭘 봐야 돼? 이게 근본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어, 뭐를 봐야 돼? 여건이냐 아니냐를 봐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여건이냐 아니냐, 이렇게 우리가 봐야 돼요. 올라갈 수 있는 여건과 떨어질 수 있는 여건을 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지금 생각해봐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어, 변수들이, 예, 올라갈 수 있는 확률과, 어, 올랄, 어, 올라, 오를, 아, 그러니까 확률이, 변수가, 변수들이 상승 확률과 하락 확률 있잖아요. 상승과 하락이 있어. 어느 쪽에 더 많다고 보세요, 여러분? 상승과 하락의 확률이 어느 쪽이 많아요? 일 번, 이 번. 어느 쪽이 많을까요? 시장 변수들이 하락 확률이 많아요. 예, 예, 그죠? 예, 뭐요? 하락 확률이 많아요? 상승 확률이 많아요? 시장 변수들이? 시장 변수들이. 어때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여기를 끌어올리려면 시장에 대한 변수들이 상승 쪽에가 더 많아요? 하락 쪽으로 많아요? 여러분이 생각해봐. 어느 쪽이 더 많은지? 어느 쪽이 많아요? 상승과 하락을 봤을 때? 몇, 어디가 더 많을 거라고 봅니까? 한번 생각해봐. 이게 상승 하락이 맞냐? 하락 확률이 맞냐? 몇 번이 많을 것 같아요? 시장 변수들이 예, 어느 쪽이 맞나고 생각해봐. 여러분들 생각해봐. 어느 쪽이 맞나? 예, 이 번 쪽? 어, 그냥 지지부진한 시장의 모습이지. 하락할 때도 잡아주고 올라갈 때도 모멘텀이 작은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 관망하는 시장이에요. 관망, 관망. 그죠? 세게 어느 쪽으로 치우쳐져 있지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이 하-, 하락하더라도 잡아주는 라인이고 올라가기라도 무거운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지부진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할 때 올라갈 때는 힘과 떨어지는 힘이 이제 막 물리는 자리에 이렇게 막 치고받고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관망, 예, 관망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관망하는 자리다라고 우리가 예측을 하면 돼요.